파인애플 on 피자. <laughs> 파인애플 피자. 이름부터 되게 호감 가는 게임인데 뭐 되게 짤막하다고 해서 한번 뭔지 궁금하기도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. 도전과제 플레이. <laughs> 뭐, 아? 아? 아, 내 움직이는 거구나. 카메라를 <laughs> 움직이는데 뭐 나도 저거 해야 되는 거야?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 모습은 어떻게 볼 수가 없는 거구나. 얘는 뭐 춤춰? 그래, 춤춰. 난 갈게. 뭔지 몰라도 어디 가야 될 것 같아. 여기 좀 그래. 애들 되게 많네? 얘는 뭐 어딜 보고 이렇게 하고, 뭐 하는데? 뭐 하는데? 등짝에다 뭔 문인데 이거? 지금 뭐 파인애플 피자를 형상화한 거야? 뭐야? 저 상어야? 아, 안 나가지네 이게? 아, 까비. 여기 앉아서 쉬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. 어르신인가? 뭐야, 벤치? <laughs> 별게 다 도전과제로 있네? 점프는 없는 것 같네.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얘네 뭐 하는지 보면 되는 거야? 파인애플 피자라는데 파인애플은 어디 있고 피자도 안 보이고 피자를 빚을 것 같지도 않고 여기 뭐 상자가 뭐 많긴 한데 내가 챙길 수 있는 것도 없잖아. 뭐 하는 건데 대체가? <laughs> 응? 누굴 주도해가지고 뭐 의식을 치른다 뭐 이런 느낌인 건가 싶기도 하는데 또 그냥 중구난방으로 해가지고 그냥 신나가지고 모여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뭔데 이게? 응? 집들은 왜 이렇게 다 초고속이야? 강강수월래. 아이 뭐 갈 거야 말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? 남녀노소 뭐 가릴 거 없이 다 같이 신나 있는데 이거 위험하다 야. 뭐야, kids playing? 의자에서 막 뛰놀고 그런 애들 종종 있긴 해. 그러다가 자빠져가지고 대성통곡하면서 이빨이 깨졌네 복이 찢어지네 어쩌네 하면서 막 엄마 찾고 난리가 나서 그렇지. 그러지 마라, 위험하다. 내가 막을 수 있나 근데? 뛰봐 뛰봐. 에이. 밀고 가네. 얘가 힘이 세네. 뭐 기지개 뭐 아침 체조하는 것 같고 막 국군 체조가 왜 나와? 국민 뭐였지 체조 이름? <laughs> 모르겠다. 체조를 하도 안 하니 뭐 알겠나? 뭐 돌, 어? 뭘 원하는 거야 대체가? 엉덩이 깨끗하네? 혹시나 해가지고 보고 있었는데. 엠마야, 뭐 머시멜로 굽는 것 마냥 불 붙어있고. 강사 같냐 얘는 또. 야, 이렇게 하세요 하면서 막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까 박수 치지 말고 그렇게 짝짝 노래 소리를 맞춰가지고 뭐가 하긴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사람이, 아, 이거 어딜 가도 있어. <laughs> 진짜 뜀뛰기인데 이거는. 국민체조 가볍게 뛰기부터 시작 이런 느낌이고. Turtle 귀엽다. 뭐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. 근데 얘가 여기로 오니까 또 뭐 밭 같은 데도 보이고. 이거 뭐 잡아먹으려고 뭐 죽이는 건가? 버드 프렌드. 뭘 주는 거야? 옥수수약 같은 건가? 잘 집어먹는다 이. 양배추로 보이고 옥수수고 이거 서리 뭐 안 돼? 응? 응? 플래네이션드? 뭐야 이게? 아니 뭐 일하는 애들 없고 쟤도 다 같이 춤만 추고 있어. 오늘 뭐 수확하는 날 수확제 그런 거야? 그래서 파인애플은? 피자는? 어휴, 팔 벌려 높이 뛰기야 이건? 어우 싫다. 근데 뭔 대열이 이래? 피라미드 대형인가? 나 어디 가봐야 돼요 근데? <laughs> 아니 뭐 블랙 코미디네 어쩌네 했었는데 저기 애들 인종이 블랙이 가까운 것 같기는 하다마는 이거는 근데 태닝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저기 잘 모르겠는데. 여기 올라갈 수 있네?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? 어서 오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하는 것 같은데 얘가 가면 돼 이거? 올라가진다. 약간 버벅이긴 하는데 올라가는 가지는데 올라와서 뭐 용암이 있긴 한데 일단 경치 좀 볼까? 아따 저런 데도 있네. <laughs> 응? 섬 규모에 비해서 사람이 되게 많네? 뭐 어디서 나는 소리 이거? 용암 소리야 이거? 나 이거 들어가면은 타버릴 텐데? 그건 좀 그런데. 내가 여기서 올라왔나? 아닌 것 같고. 올라오는 길도 여러 개 있고 애들이 다 올라가라는 길을 이런 식으로 해둔 건가? 여긴 뭐야? 응? 클리프? 응? 밀거나 그런 건 없겠지. 아, 안 내려가진다. 저 매달리는 거는 바나나, 어? 여자 같지는 않은데 모르겠다. 이. 애들 다 싱글싱글 봉글봉글이고. 진짜 용암에 들어가 봐야 되나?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나무를 타가지고 바나나를 따는 거는 아닌 것 같고. 아, 근데 무슨 화산, 활화산인가? 근데 너무 크지 않아? 그거 안 들어갈 거지 같아. 들어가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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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치는데? 콜라에 멘토스 넣은 거 마냥? Floor is lava. 어.
어휴, 어휴, 너 너무 넘치는데요? 야들아, 도망 안 가냐? 내려오는데? 너네, 어휴, 어휴, 아이고. <laughs> 아유, 왜 노래가 <laughs> 노래가 왜 이렇게 흥겨워지는데? <laughs> 박수 소리를 먹고. <laughs> 잠깐, 이 맞아 이거? 얘네 도망 안 가는데 근데? 점점 점점 내려오는데. 펑펑 터진다. 옥수수가 어떻게 팝콘이 되나? 오! <laughs> 아, 아이 뜨거, 아이 뜨거, 아이 뜨거. 뜨거움 좀 피하지. 후후. <laughs> 아, 양배추는 다 터지고. 아, 얘는 <laughs> 갈매기가 살려주네. 살려주는 거 맞아? 무거워 보이는데 너 어디 집었냐? 아, 팔 집은 거구나. 나는 저기 모공을 부리로 찍어가지고 날아가는 줄 알았다. 쟤는 그래도 살아남겠다. 팝콘 잘 튀겨진다. 야, 난리가 나네. <laughs> 오, 우후. 저거 저러다 떨어지는 거 아닌가 몰라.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보고 싶어가지고 이러고 있는데. <laughs> 딴 데도 구경 가. 어어어. 저런. 아, 이제 딴 데도 구경 가볼까? 올라가진다. 마을 전체가 다 퍼졌나? 아, 설마 이게 피자 모양이야? <laughs> 아, 맞네. <laughs> 파인애플 온 피자. 야, 길고 길었던 게임이 드디어 이렇게 끝이 나는구나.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했었는데, 아, 이 긴 거를 끝까지 잘 해낼 수 있을까 헤매기도 했었는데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감동적인 엔딩을 보게 됐네. 이 노래 좋은 거 봐. 야, 기승전결 확실하네. 처음 마을 출발할 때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설레임만 가득했었는데 이렇게 마을을 하나를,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지금? <laughs> 응? <laughs> 뭐야 이게?